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요새 라이브 방송을 한 번씩 키는데 제가 라이브 방송보다 전 역시 동영상으로 하는 게 체질에 맞나 봐요. 오늘 하루는 일단 친구들 만나서 교회 가고 밥 먹고 그럴 계획입니다. 여러분들은 뭐 하실 계획이신가요? 혹시 막 우울하진 않으신가요? 그럴 때는 이제 책을 읽는다던가 무언가를 지금 당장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전 그렇게 하니까 우울증이 조금은 가라앉더라고요. 제가 말주변도 없고 라이브 방송하기에는 뭔가 좀 낯설어가지고 라이브 방송은 잘 진행은 못하겠어요. 그냥 키려면 킬 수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제가 방송에 텍스트를 넣으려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포기했습니다. 언젠가 알게 되겠죠? 감사합니다. 아 참, 저 살 빠졌어요. 축하해주세요.